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말이지, 기가 막힌 기록들을 세웠다고. 헌정사상 처음으로 야당 대표가 필리버스터를 한 것도 그런데 무려 24시간이 넘도록 같은 자리에 서서 발언을 이어간 거라고. 그것도 물만 마시면서 끼니를 때운 거잖아. 그냥 서있기도 힘든데 내란 재판부가 얼마나 위헌적인 건지 논리적으로 풀어간 거라고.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은 헌법에 의하지 않고 특별재판부를 만드는 것 자체가 위헌이다라고 주장한 거지. 원래 법원은 사건을 무작위로 배당하는 원칙도 두고 있잖아. 그것도 안 지키고 특정 재판부에 배당하는 것도 문제라고. 어디로 보나 정치 권력이 사법권을 침해한 건데 이게 어찌 위헌이 아니냐 이 말이야. 이런 얘기를 24시간이나 하고 내려오니 당내 여론도 참 좋다는 반응이 쏟아져 나왔다고. 김민수 최고위원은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의 폭주에 홀로 맞섰다면서 치켜세웠고, 양향자 최고위원 역시 민주당이 힘으로 파괴하려는 민주주의와 삼권 분립을 지키는 그의 투혼이 경이롭다라고 할 정도였다 이 말이야. 필리버스터가 이어지는 동안엔 국민의힘 공식 유튜브 구독자 수도 덩달아 오를 지경이었지. 이 정도면 지지층의 반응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가늠을 할 수 있는데 말이여. 관건은 이거라고. 지지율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느냐 이거지. 당연하잖아. 선거 승리가 곧 밥그릇인 정당이 지지율 반등으로 이어져야만 제대로 된 성과를 내지 않겠냐고. 그런데 최근에 나온 정당 지지율을 보면은 아직까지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 것 같다 이 말이요. 좀 더 눈여겨봐야 할 대목이긴 하지. 헌정사상 최초 최장 기록을 세운 필리버스터가 중도층 확장의 트리거가 될 수 있을지 초미의 관심사가 된 건 확실하니까 말이요. 지방선거 레이스를 코앞에 두고 이런 이벤트가 만들어졌으니 출마자들은 얼마나 또 똥줄이 타겠어. 다들 한마디씩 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고생하고 안쓰럽고 수고한다. 이런 걸 보면 대단한 일을 하긴 했다 이 말이지. 여기까지.